계룡산의 벽수선원입니다. 천비장엄 보호지에서 이 호지한다고 할 때에, 그리고 장엄이라는 것과 연관지어서 우리가 살펴보면 분명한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즉 바깥의 모든 마구니 경계에 내가 끌려가지 않는 것은 내 스스로 내 마음 안에 내 본심 안에 깨달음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그를 스스로 물리칠 수 있는 자신의 명백한 능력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 자신의 능력이 그곳에까지 미쳐져야 합니다. 그 다음에도 분명히 눈에 대해서 그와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안광명으로 변관조라. 천 개의 눈으로 보는 그 광명인데 그 광명이 두루 비추어서 안 비추는 것이 한 군데도 없는데 그것이 밖에 있는 사물을 보는 그런 비춤이 아니라는 겁니다. 밖에 볼 물건이 만약에 있다고 할 것 같으면 마음속에 그와 같은 착이 있어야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내가 무엇을 보겠다고 마음을 먹을 때에 비로소 보입니다. 내 스스로 감지하기를 내가 목이 마른다고 하여야 물이 보입니다. 사막에 걸어가던 사람이 갑자기 신기루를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배고픈 사람의 눈이 돼야 음식이 보입니다. 이미 속이 든든해서 이제는 무엇인가 여유를 갖고 볼 때에 비로소 꽃도 보이고 하늘의 경치도 보입니다. 아름다움도 찾게 되고 슬픈 것도 찾게 되고 도리어 무료함을 느끼기도 하고 재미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밖으로는 그와 같은 것들이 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에 먹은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면서 제일 먼저 알아야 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첫째, 마음속에 먹은 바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이것을 가져야 되겠다, 저것을 가져야 되겠다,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이미 선택을 하여 버리면 그 마음은 허공 같은 마음을 얻지를 못합니다. 이미 나는 사로잡힌 몸입니다. 내 마음이 사로잡혔기 때문에 내 몸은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만 쫓아갈 것입니다. 내가 일단 좋다고 생각한 것은 기어코 가져야 됩니다. 내가 한번 옳다고 본 것은 끝까지 그것을 주장해야 됩니다. 일이 되면 다른 것을 볼 눈이 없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부처님의 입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아주 금지옥엽 같은 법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 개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로 틀에 박힌 눈이 아니기 때문에 귀중한 것입니다. 한 개의 눈 속에 천 개의 광명이 들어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볼 때에도, 좋지 않은 것을 볼 때에도, 보아서는 아닐 것을 볼 때에도 그 마음 어느 한 구석인가 다른 눈은 벌써 올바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천 개의 눈으로 비추는 광명이 스스로 되돌아옵니다. 어떤 때는 양심의 소리가 되어서, 어떤 때는 깨우침의 소리가 되어서, 그리고 어떤 때는 옛날에 한번 어디선가 감명 깊게 기도를 하면서 스스로 내 자신의 허물을 비춰보고, 내 자신의 그릇됨을 비추어보고, 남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며 스스로 광명을 터득해서 올바르게 사는 그러한 광명입니다. 천 개의 눈이 비추는 광명이라는 것은 밝을 명자는 마치 그 글자가 얘기하듯이 해와 달의 빛입니다. 해와 달은 앞서서 얘기한 바와 마찬가지로 사심이 없이 비추이고 사심이 없이 봅니다. 반드시 그 빛은 되돌아옵니다. 내가 밖의 물건을 보지만 그 밖의 물건이 내 눈으로 비추어 들어오지 아니하면 밖의 물건이 있는 줄을 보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가 그릇된 것을 보면 그 그릇된 것이 내 눈으로 들어와서 급기야는 내 마음의 주인이 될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밖으로 부처님을 보였게 되면 그 부처님이 내 마음 안으로 들어와서 급기야 법당 안에 앉아 계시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내가 보느냐, 무엇을 내가 듣느냐 하는 것은 바로 내 마음속에 무엇을 간직하느냐 하는 문제와 같은 것입니다. 이리하여 바깥의 경계에 쫓아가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 그대로 마음의 의심입니다. 마음의 의심이 가서 보되 본 줄을 모르고 보지 않되 보는 줄로 알고 스스로 헷갈리고 스스로 당혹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고 우왕좌왕 망설이기 때문에 모든 허물이 생긴 것입니다. 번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요, 무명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며, 마구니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며, 천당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며, 부처님의 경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얻을 단계가 있는 것도 아니요, 시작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요, 중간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눈 속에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는 문제는 이렇게도 중요했던 것입니다. 손을 뻗쳐서 무엇을 내 손에 쥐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갖느냐. 손과 팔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마음의 활동 그 자체를 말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로소 천 개의 눈을 가지고 그 광명을 돌리어서 두루두루 비추어오는 지혜의 눈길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이제 비로소 무엇을 관세음보살이 하는 것인지 알게 됩니다. 눈과 팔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광명이라고 하는 것은 제 자신이 밝은 줄 모르는 가운데 모든 걸 비추어주는 스스럼없는 빛 그 자체였습니다. 빛은 내가 얼마나 밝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더 자세히 보고자 하는 자는 더 밝은 불이 필요하고, 이미 아는 자에게는 눈을 감아도 모든 것이 환하게 보입니다. 광명은 참으로 내 자성의 광명입니다. 제 성품이 스스로 알면 광명이 있는 것이요, 제 성품이 스스로 보지 못하면 이것은 어둠입니다. 그것을 무명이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두 개의 싸움밖에 없습니다. 명과 무명입니다. 밝느냐, 그렇지 않으면 밝지 못하냐. 밝지 못한 것도 나요, 밝은 것도 나라. 볼 때에는 관세음보살이 보는 것이요, 보지 못할 때에는 마구니가 보는 것이라.
마구니도 분명히 눈이 있거늘 어찌하여 마구니는 보지 못하는 것일까? 내가 마구니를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디 앞서거니 뒤서거니 마구니를 쫓아가지 아니하고 제 성품을 돌이켜보면 이곳에 모든 명과 무명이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이것으로 보아서 분명하여집니다.